네, 안녕하세요. 저는 퀘이사존 센스입니다. 미니 피씨라고 하면 간단한 문서 작업이나 동영상 감상을 목적으로 하는 작은 컴퓨터를 떠올리실 겁니다. 하지만 이번에 소개드릴 미니 피씨는 약간 특별한데요. 바로 gaming 미니 피씨이기 때문입니다. ZOTAC ZBOX MAGNUS 이엔 일공칠공에는 코어 아이 파이브 씨피유와 GTX 천칠십 그래픽카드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크기는 가로 세로 약 이십 센티미터에 높이 육 센티미터로 아주 작습니다. 전원 버튼을 누르면 주황색 엘이디가 점등되어 포인트를 주고 높이가 낮아서 모니터나 티비 아래 놓기에 알맞습니다. 아래 판을 열면 이 점 오 인치 하드베이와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를 지원하는 엠 닷 투 슬롯이 각각 한 개씩 지원되어서 다양한 저장 장치를 설치할 수도 있습니다. Gaming 미니 피씨라면 역시 gaming 성능이 중요한데요. 큐에이치디 해상도의 최고 옵션으로 테스트하였을 때 배틀필드 원이 평균 오십오 프레임, 라이즈 오브 더 툼레이더가 육십이 프레임, 더 디비전이 사십팔 프레임으로 측정되었습니다. 웬만한 하이엔드 데스크탑과 비교할 수 있는 높은 성능이네요. MAGNUS 이엔 일공칠공은 cooling에서도 준수한 성능을 보여주었습니다. 씨피유가 최대 칠십 도, 지피유는 칠십칠 도의 온도를 기록하였고 소음 수치도 삼십팔 데시벨로 미니 피씨라고는 믿기지 않을 만큼 정숙했습니다. ZOTAC ZBOX MAGNUS 이엔 일공칠공은 gaming 미니 피씨에 걸맞은 높은 성능과 낮은 소음 수치로 완성도 높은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컴팩트한 크기로 공간 활용 측면에서도 장점을 보여주어 큰 데스크탑 피씨를 선호하지 않는 소비자에게 좋은 선택지가 되어줍니다. 이상 퀘이사존 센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